오늘은 제철 음식인 검은콩에 대한 이야기로 동네방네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가을도 지나고 겨울이 왔는데 이제 눈도 오고 마지막 십이월도 가겠지 싶으니까 쓸쓸합니다. 세월은 다 갔는데 한 것도 하나도 없는 것 같은데 세월만 보낸 것 같습니다. 자, 건강 조심하시고 오늘도 유익한 내용으로 방송의 전신자 인사드립니다.
이건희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셨어요. 이제 날씨가 쌀쌀해지면서 이렇게 구수한 맛이 일품인 제철 검은콩의 효능과 좋은 콩 고르는 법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여러분들은 콩을 좋아하시나요?
좋아합니다.
짭짤한 뭐 콩자반, 또 흰쌀에 콩 한 줌 넣어 지어 먹는 콩밥, 구수한 콩국수까지 든든한 포만감을 주는 콩은 찬바람 부는 요즘이 제철이라고 합니다.
<laughs> 네. 음, 제철 음식은 보약이라는 말이 있죠. 그럼 오늘은 검은 콩의 효능과 좋은 콩을 고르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네, 블랙푸드의 대표 식품인 검은콩의 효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노화 방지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음,
블랙푸드로 잘 알려진 검은콩의 종류로는 흑태, 서리태, 쥐눈이콩 등이 다양합니다.
서리태.
국립농업과학원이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검은콩은 필수 아미노산이 사십 퍼센트가량을 차지하고 있답니다.
네. 또 비타민 E, 카로티노이드, 안토시아닌 등 노화를 아, 늦추는 어, 항산화 물질이 일반 콩보다 네 배나 많이 들어있어 항산화 항암 효과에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네, 두 번째로 탈모 예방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음,
비타민 비 원과 비타민 비 십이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건강한 모발 유지에 도움을 줍니다.
또 모발 성장에 필수적인 시스테인 성분이 들어있어 모발이 잘 자라도록 돕는 역할을 한답니다.
콩이 좋다는 얘기는 들어도 이렇게 모발에도 참 좋네요.
네.
세 번째, 갱년기 질환 예방입니다. 검은 콩에는 식물성 에스트로겐이라 불리는 이소플라본이 들어있어 피부를 매끄럽게 해주고 노화를 방지해줍니다. 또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기 때문에 갱년기 여성의 주요 질병인 유방암, 자궁암, 골다공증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예. 이제 검은콩 고르는 방법과 보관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음,
음, 검은콩을 구매할 때는 낫알의 굵기가 고른지 이물질이 없는지 잘 살펴봐야 합니다.
음,
또 콩의 눈 모양이 회색이며 속에 갈색 선이 뚜렷한 것을 고르는 것이 좋답니다.
음.
또한 검은콩을 보관할 때에는 통풍이 잘 되는 상온 십팔 도나 이십이 도 정도에 보관하시고 유리병 등에 넣어 서늘한 곳에 두면 오랫동안 보관이 가능하답니다.
아, 그렇군요. 이 콩도 좋다고 해서 아무거나 살 게 아니라 잘 골라서 사야겠네요.
네.
아, 예, 좋은 말씀 들었습니다. 콩이 좋다는 얘기는 들었지만은 참 좋은 정보 주셨습니다. 시니어님들도 잘 기억하셔서 콩 많이 드시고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laughs> 네.
벌써 마칠 시간이 됐네요. 아, 추운 날씨에 음, 건강 조심하시고 아, 매일매일 행복하고 즐거운 일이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진행의 전신자 인사드립니다.
이건희 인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